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9장 24절부터 27절에 있는 말씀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9장 24절부터 27절에 있는 말씀. 오늘 설교의 제목은 절제의 훈련과 힘써 달려갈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9장 23절 23절에서 27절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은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동안 17일간 있었던 파리 올림픽이 오늘로 막을 내리고 4년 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저 완전 서쪽이죠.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서 이제 올림픽이 열리게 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이 파리 올림픽을 보면 개막식에 우리 대한민국을 너무나 대하는 태도가 불성실했고, 무슨 말인지 알죠? 예. 특별히 종교적, 윤리적으로 문제가 아주 많이 드러난 그러한 개막식이 있었던 올림픽이었습니다. 올림픽이 오늘로 끝나지만 이러한 올림픽 제전은 사실 주전 8세기경부터 그리스가 그 당시에 도시 국가들이었는데 네 곳에서 네 제전이 열렸던 것을 알게 됩니다. 올림피아 제전, 이스트미아 제전, 네메아 제전, 피티아 제전, 이렇게 네 곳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제전들의 시작을 보면 다 그 당시에 이 희랍 신들을 섬기기 위한 운동 경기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다 알고 있었어요. 그 올림픽, 이스트미아 이 제전들이 전부 희랍 신들을 위한 그런 제전인 줄 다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도요? 사도 바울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에서 2년마다 열리는 이 이스트미안 운동 경기를 예를 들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지금 교훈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지금 올림픽 운동선수에 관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예를 들며 설교하듯이 바울도 그 당시에 개최된 이스트미안 운동 경기를 예로 들었다는 것이죠. 즉 신앙생활이란 무엇과 같으냐? 마치 운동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같을까요? 운동선수와 우리의 신앙과 우리가 무엇이 같은 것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바울이 세 가지 측면에서 예를 들면서 신앙생활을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자, 첫째, 선수는 경기에 참여하여 상을 받기 위하여 힘껏 달려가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상을 받기 위하여 힘껏 달려가자. 자, 우리들은 영광의 상을 받기 위하여 열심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24절 보실까요? 바울이 그 당시에 경기를 보며 교훈했던 겁니다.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어떻게 해요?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그 당시 고린도에서 개최되는 이스트미안 운동경기 종목에는 세 가지가 아주 중요했었는데, 경주, 달리기죠. 그 다음에 권투, 그 다음에 경마가 있습니다. 바울은 그 중에서 경주, 즉 이 달리기를 지금 예를 들고 있는 것이죠. 달리기 선수는 상을 받기 위하여 힘껏 달렸듯이 우리들도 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영원한 면류관을 위하여 얻기 위하여 달리는 선수와 같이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수들은 그 당시에 시들어지는 월계관이에요. 받을 때는 시들어지지 않았지만 하루 이틀 지나면 시들어지는 월계관, 그 면류관을 위하여 달렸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기 위하여 우리는 달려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크리스찬 중에서 경주에서 힘껏 달려야 하는데 힘껏 달리지 못하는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달리다가 다른 곳에 한눈을 팔아서 마지막까지 그 피니시 라인까지 힘껏 뛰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크리스찬들이 오늘날 얼마나 많은지요. 2024년 유럽 육상 선수권에, 올림픽은 아니고요, 여자 경보 20km 결선이 있었습니다. 경보 아시죠? 이렇게 빨리 걷는 거예요. 빨리 뛰는 게 아니고 빨리 걷는데 여기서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신이 세 번째로 결선에 통과하기 때문에 동메달을 확신했던 스페인 여인 가르시아 가로, 이 선수가 피니시 라인 얼마 앞두고 자기가 여기 들어가면 이제 세 번째다, 동메달, 와우 이러고 있는데 그 바로 뒤에 있던 사람이 싹 들어가고 와우 이렇게 된 거예요. 피니시 라인에 들어가서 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왜 그 앞에서 이렇게 하느라고 빨리 걷다가 지금 주저한 거예요. 이렇게 하느라고 좀. 그 뒤에 바짝 붙었던 네 번째 선수가 싹 들어가서 동메달을 땄어요. 얼마나 당황했는지요. 얼마나 허망했는지요. 이처럼 다른 것에 신경 쓰는 모습이 우리 크리스찬 중에서 나타나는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어요. 혹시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은 후 그 시각서부터 그가 목숨을 다하는 순간까지 힘껏 달려갔다는 것을 아십니까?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 볼까요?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쓸 때가 AD 55년이었습니다. 요 연도를 아셔야 돼요. AD 몇 년도요? 55년. 그럼 바울이 순교당하기 전 마지막에 디모데 후서를 썼는데 그때가 AD 67년. 자, 몇 년 차예요? 55년, 67년. 12년 세월이라는 것이 흘렀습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변하는데 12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으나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지금 자기도 뛰고 있으면서 이 말씀으로 교훈했는데 12년이 지나 순교를 당하기 바로 직전에 그는 힘껏 선한 싸움 싸우고 힘껏 달려갔던 것을 보면 변함없이 늘 주님께 충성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경주는 그런 거예요. 막 굴곡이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그냥 스테디하게 쭉 올라가, 물론 우리가 힘들 때 잠깐씩 넘어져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넘어지는 그런 거는 괜찮아도 이랬다가 올라갔다가 이래갔다가 쭉 평행선을 가면 안 된다는 거죠. 늘 주어진 삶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여기는 자가 만약 평생의 삶이 함부로 대충대충 산다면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위하여 죽으신 그 구원, salvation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받은 구원이 그렇게 하찮은 겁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은 자는 힘껏 달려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 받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구원의 감격이 얼마나 크고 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나는 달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최선을 다하여 달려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바울이, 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운동선수들은 이기기 위하여 철저하게 자기를 훈련하며 자신을 절제한다는 것이죠. 자, 아까 첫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힘껏 상을 받기 위하여 어떻게 해요? 힘껏 달려가야 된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한번 따라하십니다. 우리는 절제하며 훈련해야 한다. 자, 뭐 해야 된다고요? 우리 자신을 절제하고 self control, 절제하고 discipline, 강한 discipline을 받아야 된다. 여러분, 운동선수들은 승리를 얻기 위하여서 얼마나 훈련을 받는지 아십니까? 바울은 크리스찬의 이 절제를 설명하기 위하여 25절에서 운동선수들이 얼마나 절제하는지를 예를 들었어요. 한번 볼까요? 9장 25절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최선을 다하여 힘껏 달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무엇이 필요하냐면 자기 자신을 discipline하고 그 다음에 self control하는 자기의 그 희생과 그리고 훈련과 절제가 필요하다는 거죠. 영어 성경에 보니까 NIV에 strict training이라고 되어 있어요. Strict, strict하다. 왜 이런 말 하잖아요. Strict, 너무 strict해. 자, 훈련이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훈련이 아니라 아주 strict한 트레이닝이었다는 거죠. 세상 운동 선수들도요, 매우 엄격한 식단, 아무거나 먹지 않아요. 그다음에 생활 습관, 너무 늦게 자고 막 핸드폰 보면서 늦게 자면 운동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리고 매우 강한 훈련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운동 경기에 나가 달려 승리한다는 것이죠. 승리는 절대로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각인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윈터 올림픽 피겨스케이트 금메달리스트 김연아 선수 아시죠? 우리나라의 자랑인데 그 빙판 위에서 아름다운 선율의 음악이 흘러나오면 스케이트 드레스복을 입고 멋있게 이렇게 스케이트를 타면서, 어떻게 좀 이렇게 상상이 오십니까? <laughs> 그래서 댄스하면서 점프하고 금메달을 목에 걸고 환하게 웃는 그 김연아 선수, 와, 그 영광의 그 모습. 그런데 그 모습만 보면 안 된단 말이에요. 김연아 선수의 발을 보신 분 계세요? 저 여자의 발이에요. 발가락은 저기가 지금 안 보이고 있는데 한번 김연아 발가락 한번 쳐보세요. 기형아처럼 생겼어요. 원래 그런 게 아닌데 하도 훈련을 해서 금메달은 그냥 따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힘들다는 사이클 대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전거 사이클 타십니까? 투르 드 프랑스 사이클 대회가 있는데 이게 가장 유명한 거예요. 왜냐하면 프랑스 전역을 자전거로 질주하는 세계에서 가장 긴 코스의 대회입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 대회의 우승자의 다리를 소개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저 다리가 우승자의 다리예요. 놀다가 우승한 거 아니란 말이에요. 놀 거 다 놀고 쉴 거 다 쉬고 그래갖고는 우승을 못해요. 얼마나 피나는 눈물과 고된 훈련을 받았겠습니까? 자신을 절제하지 않으면, 자신을 훈련하지 않으면 절대로 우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훈련 받는다면 하물며 영적으로 달리는 이 신앙생활 우리는 어떠해야 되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냥 적당히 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은 신앙의 승리를 위해서 얼마나 지금 훈련받고 계시며 자신을 말씀으로 절제하고 계십니까? 훈련받지 않고 절제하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과 8절 말씀 시작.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 신앙의 경주에서 우리 자신을 절제하고 말씀으로 강한 훈련을 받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한번 따라 하실까요? 분명한 목표로 달려가자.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분명한 목표를 잡고 달려가야 된다는 것이죠. 26절 보겠습니다. 26절 시작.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아멘. 자, 바울이 여기서 강조한 것은 인생을 살면서 분명한 방향, 분명한 향방, 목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올림픽에서 대한민국의 사격 반효진 선수가 16세의 나이로 올림픽 역사상 최연소 나이로 금메달을 땄어요. 또 양지인 선수가 여자 25m, 이번엔 권총인데 금메달을 땄습니다. 금메달을 어떻게 따죠? 앞에 있는 타겟을 정확하게, 가장 정확하게 맞추는 자가 금메달을 따는 것이죠. 그런데 2004년 아테나 올림픽의 미국 선수 매튜 에먼스 50m 소총 3자세 경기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금메달을 많이 딴 사람이에요. 다른 대회에도 올림픽에서도 지금 뭐 앞서가고 있어요. 마지막 한 발이 남았습니다. 표적을 제대로 맞췄습니다. 정가운데. 금메달이겠죠? 웬걸요? 탈락. 실격. 왜요? 2번 레인에서 3번 레인 걸 맞췄어요. 아니, 2번 레인에서 2번 레인을 맞추면은 금메달인데 2번 레인에서 3번 남의 거 맞췄단 말이에요. 남의 거. 방향이 잘못되니까 금메달이 아니라 실격, 탈락. 방향이 잘못되면 다 큰일 나는 거예요. 바울은 말하기를 자신은 지금 싸우기를 하는 권투 선수로 묘사합니다. 권투 선수 어디다가 잽을 날려야 돼요? 어디다 훅을 날려야 됩니까? 근데 허공에다가 계속해서 힘 다 빠졌어. 그러면 저쪽에서 한 방 들어오면 KO패. 고린도에서 개최됐던 이스티미안 운동 경기에 있었던, 아까 그랬잖아요. 경주, 경마, 그리고 중요한 게 권투라고 그랬는데 이 권투 종목을 보고 바울이 지금 나는 허공에다 치지 않는다. 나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 나의 달려갈 길, 선한 싸움. 근데 오늘날 크리스찬들은 어때요? 방향이 올바로 설정이 됐나요? 목표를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우리에게 그 방향을 가르쳐 주요. 그 목표를 가르쳐 줍니다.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 시작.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우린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목표요, 우리의 삶의 중심이요. He is my everything. 우리의 전부란 말이에요.
오늘 바울이 말한 것처럼 절제하며 강한 훈련을 받고 최선을 다하여 바른 방향을 향하여 힘껏 달려가고 계신가 하는 것이에요. 진지하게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봅니다. 여러분, 힘껏 상을 받기 위하여, 그리고 절제하며 훈련을 받고, 그리고 지금 방향을 잘 설정해서 달려가고 계신가요? 지난 4월에 태국 선교사님이 수요일 날 오셔서 저희 교회에서 선교 보고를 하셨을 때에 수요일 날 오신 분들은 아마 그 예화를 들으셨을 거예요. 태국 사람들의 정서를 잘 묘사하는 대표적인 단어가 하나 있는데 ไม่เป็นไร예요. ไม่เป็นไร. 이 뜻은요, 괜찮아, 상관없어, 아무 문제 없어. 영어로요, no problem, that's alright, it's okay. 길 가다가 어깨를 부딪혀도 ไม่เป็นไร. 복잡한 길에서 발을 밟아도 ไม่เป็นไร. 태국에 처음 갔을 때 이 선교사님이 태국 사람들이 웃으면서 ไม่เป็นไร ไม่เป็นไร 하는 거 보고 와, 이 나라 굉장히 좋다 했는데 점점 이 ไม่เป็นไร가 자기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거예요. 하루는 컴퓨터 랩탑을 학생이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줬대요. 하루만 써. 그랬더니 며칠 돼도 안 돌려줘. 그래서 야, 컴퓨터 줘, 나도 써야 돼. 그 다음날 돌려주더랍니다. 근데 컴퓨터를 사용하려고 딱 열어서 사용하려니까 몇 개의 자판기 부속이 보이질 않아. 눌렀는데 안 튀어나와. 작동이 안 되는 것을 보고는 이제 그 학생한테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학생은 랩탑에서 빠진 부속품을 손으로 주면서 뭐라고 했어요? ไม่เป็นไร. 이 말을 들은 선교사님은 오늘날 말로 머리가 뚜껑이 열려. 뭐가 괜찮아? 내가 괜찮다고 말해야지 네가 왜 괜찮다고 그래? 물론 ไม่เป็นไร라는 말 속에 뭐 다른 의미도 좀 있겠지만 그래도 그 강한 게 뭐냐면 괜찮아, It's okay, It's alright. 태국 사람의 뻔뻔함인지 느긋함으로 무사태평한 것인지 몇 시간 늦게 와도 ไม่เป็นไร. 살면 살수록 이 ไม่เป็นไร 괜찮아가 이 적응되는 게 아니라 힘겨운 선교사님들. 그러나 지금은 그냥 포기하고 지금은 그러려니 하고 살아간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ไม่เป็นไร, 괜찮아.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목사님, ไม่เป็นไร, 괜찮아요? Everything is alright. 정말로 다 괜찮은 거예요? 정말로 괜찮은 거예요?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이상무예요? It's alright, it's okay, no problem. Don't worry. I'm okay. Are you sure? 정말 그래요? 주님이 보실 때 my belai, 내가 괜찮다고 해야지 너가 괜찮다고 그러면 안 돼. 오늘 나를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하십니다. 부자는 자기 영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2장 19절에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부자는 자기 스스로 뭐라고 그런 거예요? My belai, 내 영혼 I'm alright, I'm okay, no problem. 정말 괜찮은 거예요? Are you okay? 스스로 괜찮다고 여긴 그 부자가 당할 결말, 엔딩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부자는 난 괜찮아요, 난 아무 상관없어요 라고 말했지만 예수님은 그 부자를 향하여 넌 전혀 괜찮지 않아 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You are not okay. Look at you. You are not okay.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고 괜찮다고 하셔야지, 내가 스스로 괜찮다고 여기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신앙은 정말 오늘 괜찮습니까? 가장 정확한 판단은 누가 내려요? 나도 아니고 남도 아니고 누구예요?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라이온킹에 보면 어린 사자 심바가 고향에서 도망쳐서 좋은 곳에서 살 때 그 친구들이 나와요. 멧돼지도 나오고 미어캣도 나오고. 그럼 뭐라고 합니까? 이 심바에게 과거 다 잊어버려. 그리고 그곳 생각도 하지 마. 그러면서 가르쳐준 단어가 뭐예요? 하쿠나 마타타. 외쳐보라고 그래요. 심바에게 그런 세상 가치관을 심어줍니다. 그 뜻이 뭐예요? It means no worry. 걱정 없어. 잊어버려.
살던 곳에서 험악한 일을 당했어도 잊어버리고 걱정 없이 살아가고 앞으로 심바가 앞으로 감당해야 할 그 사명이 있는 그곳, 그것도 잊어버리고 이곳에서 하쿠나 마타타 살라는 것이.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하쿠나 마타타를 버리고 그가 살았던 곳 프라이드 랜드로 적군과 싸우기 위하여 힘껏 달려가는 그 심바의 모습, 오늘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내게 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위하여 힘껏 달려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 하쿠나 마타타입니까? 마이펠라입니까? 바울은 운동선수의 모든 비유 속에서 이러한 말로 이 교훈을 마무리합니다. 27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바울은 여기서 말한 것이요, 구원을 받았잖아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 구원을 놓칠 수 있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뜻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나는 항상 내 몸을 쳐 절제시킵니다. 그 까닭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내가 정작 다른 사람에게는 이렇게 살려고 하면서 정작 나는 상받을, 내가 열심으로 뛰지 않으면 상받을 자격을 박탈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당신도 나도 여러분도 저도 같이 뛰어가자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요, 혹시 이 중에서 대충대충 살았던 분이 혹시 있다면 경종을 울리는 메시지가 되어야 됩니다. 또 이 중에서는 지금 열심으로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더욱 힘써 달려가라는 위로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어떤 메시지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에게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면류관을 얻을 것을 소망하며 오늘도 절제하고 강한 훈련을 받아 최선을 다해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냥 모든 것이 괜찮다고만 말씀하지 마세요. 정말 괜찮지 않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오히려 바울처럼 늘 말씀으로 자신을 복종하고 절제하며 자신의 목표가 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목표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 주님을 위하여, 그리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오늘도 전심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을 감겠습니다.